전쟁과 폭력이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어요. 하나님, 지구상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크고 작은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해요. 정말 무서운 전쟁을 지구상에서 몰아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며 살라고 하셨는데 폭력을 일삼고 전쟁을 벌이는 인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죄를 용서해 주세요. 특히 동북아시아 지역은 역사적으로도 오랜 갈등과 파괴가 지속된 곳이라고 하는데요. 또다시 전쟁의 먹구름이 몰려오지 않도록 모두가 하나님께 회개하고 평화가 유지되게 도와주세요. 과거의 아픈 일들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잘못한 사람은 진정한 사죄를 하고 용서가 필요한 사람은 용서를 할 수 있게 우리를 도와주시고 오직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동북아시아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했으면 참 좋겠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